지금 며칠 전에 서울의 지하철에 역무원이 살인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며칠 돼도 안 해서 또 스토킹 폭력이 또 생깁니다. 경남 진주에서는 가스 배관을 타고 올라가가지고 폭행을 하고, 또 과거에 교도소서 있었는데 국선 변호사가 변호를 맡았는 것 같습니다. 그 국선 변호사가 여 변호사였는 것 같습니다. 그 여성 변호사한테 문자를 수십 건 주고 그 변호사 사무실에 기름통을 가지고 가고 불을 지르려 했는데 그 사무실에 햇빛 문이 잠기나 낫게 못했다는 겁니다. 그럼 또 이번에 또 화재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났다는 겁니다. 스토킹이 일 년에 삼만여 건, 사만여 건 되는데 지금 이거는 국민 한 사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국회의원들이고 정부고 나서서 지금부터 과거 스토킹이든지 전수조사를 해야 됩니다. 해서 위험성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감옥에 보내세요. 그래야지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판사들도 정신 차리세요. 대한민국 판사들이 살인자입니다. 영장 기각만 했으면 그 역무원이 사망을 안 했을 겁니다. 왜 그렇게 스토킹 범죄자들한테 음, 대한민국 법원 판사들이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 대한민국 판사들이, 경찰이고 검찰이고 판사들이 죽은 자는 인권이 없고 살인했는 어, 사람은 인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법은 개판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법을 제대로 못하면은, 경찰, 검찰, 판사들이 못하면은 그 나라는 죽은 나라가 됩니다.
이분의 역무원 사건도 대한민국 판사들이 자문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왜 내가 살인자라 합니까? 구속영장만 기각을 안 했으면은 이분 사건이 없었죠. 그 대한민국 판사를, 영장 기각한 판사를 반드시 실명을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판사들 공부를 좀 하세요. 무엇이 먼저고 무엇이 후인가 생각 없이 어, 공부도 안 하고 판사들 당신들 때문에 어, 어떤 사람은 인생을 버려야 되는 상황까지 온단 말입니다. 이것이 지금 어, 전국에 삼만 건이나 일 년이 되면은 이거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판사 당신들 어, 자녀들이 자식들이 그렇게 당해도 그런 판결을 하겠나 말입니다. 김영, 어, 김정은이보다 경찰, 검찰, 판사들이 주직들입니다. 대한민국 파괴자들입니다. 민주주의 파괴자들입니다. 법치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경찰, 검찰, 판사들입니다. 대한민국에. 국민들도 똑바로 보세요. 무엇이 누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지, 나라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국회의원들고 경찰, 검찰, 판사들 아닙니까? 첫날 만날 싸우고 첫날만 법으로 가고, 스토킹 범죄는 더 이제는 용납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구속영장을 집행을 해야 됩니다. 이제는.